저주 라비.
연막 갔어요.
건충 슌다. 슌다 쪽 폭격.
나야.
슌다 띠딩. 한 번 더 아저씨 쪽 폭격. 저주 근육. 역류 나와요. 근육. 심판 아저씨. 저주 두 번. 길가. 슌다. 슌다 쪽 폭격. 심판 길가. 하트징. 왜곡 가셔야 돼요.
여기 디딩.
멀리 있다 만나편.
반대편 있어요.
조심.
왜곡. 기운. 이거 자리 옮겨야겠다. 똥 있어요 뒤에. 저주 아저씨. 번충자. 육극. 제쪽 폭격.
길가.
연막 쳤어요. 힘.
우와,
저주 라비. 집에 나오나? 집에 쌀쌀 그 자리. 똥꼬로 가면 돼요. 저주 쌀쌀. 제쪽 기운.
어?
하나 띠딩 육극.
떨어졌어, 아저씨.
떨어졌어요. 길가도 떨어졌어요.
아. <clears throat>
심판 저 혼자.
한 명 그분으로 올라왔나?
많이 나와요.
암습.
공명.
부분이 암습. 홀리.
저주 슌다. 슌다 쪽 폭격. 건충. 집에 나오고. 근육 부캐. 근육 쪽 폭격.
많이 나와요. 띠링 여기 쌀쌀.
오, 나 50m인데.
저주 아저씨.
어. 어.
51m 같아요.
아, 50m 오케이.
역류 쉰다.
<clears throat>
심판 쉰다.
뒤로.
하트징. 띠링 여기 쌀쌀.
바보 됐다.
둘, 셋, 넷.
어.
앞으로. 길가.
집에 길가.
네. 아,
폭격.
응, 형 나 한번 죽어요.
오케이.
최대한.
저주 라비. 라비 쪽 기운. 역류 쉰다.
나 충이 없어. 흩어져. 흩어져!
예. 심판 살살.
쌀쌀 저 혼자.
입니다.
이거 단 많이. 공명.
여기 띠링.
잘 버텼다.
바보 됐고.
둘, 셋, 넷, 다섯. 앞으로.
이거 조심, 이거 조심. 조금.
저주 아저씨.
또 나야.
두 번째 저주자. 근육. 근육 쪽 폭격.
나 안 보였어, 씨.
아, 내 중.
힘 많이 안 나와요.
바보 됐고.
아포.
2, 3, 4, 5. 길가.
집에 라비. 많이 나와요.
나 밀렸는데?
다시 바보.
2,
이거 알아서 피해보죠.
여기서 넘어질걸?
5.
오.
앞으로.
나이스.
또 길가.
저주 길가. 집에 아니네. 번충까지 나오고. 역류 쉰다.
나 충에 있다?
네.
2,
다시 바보 됐고.
아파요.
3, 4, 5.
심판 위다 이거.
힘 쓸게요. 굴러와서 지금.
앞으로.
심판 아저씨.
나다. 형 나. 어.
오케이.
많이 나와요.
아, 여기 띠링.
응.
저주 라비.
부활 되나?
살리고 잠깐. 아,
어, 부활 안 됐어.
두 번째 저주자. 아, 폭격.
위에 아무도 없어요.
응.
저주 라비.
기운.
아, 죽는다.
이거 지배가 씹혔네. 역류 쉰다.
흩어져. 나와. 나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야, 나야. 근육 나와.
저 찍어줘야 돼요.
아이고.
어?
심판 근육.
심판 근육, 심판 근육.
아, 나 피 없다.
나 저거 없어. 아까 써가지고.
사는 거 봐.
내가 부활 아, 내가 나 탱인데.
나 공명.
공명.
제발.
띠딩 나였는데
거리 뭔데? 어.
거리 얘기야?
아, 씨발 떨어졌다.
저주 쉰다. 아우 까비.
아이고, 풍 썼는데.
바본데 지금 찍어봐요.
3, 4,
<clears throat>
나 부활시켰어.
5. 오케이. 나다.
저주 아저씨.
뒤로.
달려가는 중.
이거 살성 둘이라 할만할 것 같은데? 호법이라? 하나 띠딩 6구. 아, 나 고가렵.
심판만 이쪽이면.
내가 살성
나 하나 디딩.
지배 근육.
때문이라 가지고.
아씨.
근육 쪽 폭격.
이거 맞겠다. 안 돼.
최대한 맞지 말아봐요.
도핑이에요, 도핑.
응, 할 수 있다.
띠딩 나 6구.
아, 씨, 오자마자.
이거 번충은 내가 이거 막아야겠다.
1, 2,
가보셨어요?
어, 바보.
3, 4, 5. 앞으로.
응.
역류 쉰다.
나 우리 뒤로.
나 혼자 풀어.
어.
나 하나 디딩.
살살 도핑.
어, 랍인데?
라비.
버틸만 해?
심판.
같이, 같이, 같이.
아, 아.
네.
나이스.
많이 나와요?
나 여기 디딩. 안 될 거 조심. 저쪽 조심.
하나.
아,
그쪽 조심.
하나, 둘,
아유.
조심.
셋, 넷.
아직, 아직, 아니야, 아니야.
떨어지잖아.
다섯.
고.
위에 한 번 있으니까 나이스.
부활 중.
어?
다시 빨리 빠져.
들어가라.
지배 근육.
아, 까비.
그냥 바닥 조심.
아.
아니, 보고 일어나야지.
글 없어요.
매크로 안 없다 여기.
저주 라비.
아. 저 내려갈게. 떨어졌어요 나.
응추.
기운.
아, 나 기운 나한테 쓴다. 근데 못 피해, 이거.
아, 죽었어, 죽었어.
바보야.
2, 3, 4, 5.
아씨. 아니, 왜 이러.
나 뒤로 가.
개새끼야.
어, 어.
나 뒤로 가. 나 도우면 안 되지.
벌, 헤드, 아, 심판 근육.
뭐야. 아, 어차피 죽었어.
아.
와, 씨, 똥꼬쇼다, 진짜. 여기 디딩.
공명. 저주 바로 풀어야겠다.
아, 도주.
저주 근육 한 번 더.
와, 살았다.
나 물약이 없어, 지금.
폭격.
야, 위에서 다 기도해. 할 수 있어.
뭐 심판만 나한테 안 쓰면.
어.
반점.
야, 야, 개새끼야. 야, 이거 벌써 이랬어, 씨.
왜?
지배 근육.
붙어있지 마, 근육 쪽에.
폭격.
쉼다님.
네.
나 여기 디딩 하나.
저주라비.
저주라비.
역류.
역류, 역류.
떨어지는구나.
아.
그 딜해요, 가운데서. 가운데 딜해. 안 터지 말고.
아, 오케이. 어차피 중요 없구나, 나.
하나,
바보다.
바보다, 바보다.
바보다.
둘, 셋, 넷.
안돼, 밀지마, 개새끼야. 이 낙사다, 낙사다, 이거.
안 밀려날 것 같은데?
앞으로.
어, 나한테 쓰네?
아, 아니네.
어. 쉰다.
어글 먹어서.
쉰다.
나와, 나와.
어.
내 혼자.
너 뒤로
아,
아.
너 앞으로.
그냥 딜방 줬어.
많이 나와요, 많이 나와요, 많이 나와요.
아씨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부활 안 됐나?
앞으로. 저주 아저씨.
저주 아저씨.
다시 51m.
나이스. 집에 라비.
집에 라비.
하지마.
라비 쪽 폭격.
폭격. 하나, 둘, 셋,
이게 무슨 똥꼬쇼야, 이거.
아이고, 씨.
넷, 다섯.
앞으로.
음.
나이스.
저주 6.
오케이.
쌀.
다시 51m. 2 칸 남아라, 2 칸.
기운.
어, 두 칸.
10한만 이쪽 쓰면 된다.
하나,
하나.
됐고.
어, 위에다.
둘, 셋.
둘, 셋, 넷, 다섯.
한 칸 남았어. 넷, 다섯. 앞으로.
아휴.
역류 쉼다.
역류 우리 뒤로.
우리 뒤로, 우리 뒤로.
나이스.
잡았다.
와, 씨.
그.
<laughs>